산 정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마치 산 정상 뒤쪽 이면은 텃밭과 과수원으로 카페 같은 썬룸에서 이 풍경을 보면서 원룸형 복층 목조 근생입니다. 가평은 저와 상의하십시오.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입니다. 가평 전문가가 엄선한 추천 매물, 전망 좋은 집 참 많죠. 그러나 차원이 다른 웅장한 view, 마치 산 정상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자랑하고 싶은 전망이에요. 꼭 오셔서 구경만이라도 좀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주택 아니고 근생이고요. 썬룸 포함 12평 근생, 대지가 137평, 임야가 100평, 237평의 넉넉한 부지. 임야 100평에는 텃밭, 과수, 사과나무 등 과수밭으로 조성을 하셨고요. 숲을 등지고 있어 쾌적합니다. 주변에 계곡도 좋고요. 녹수계곡 인근입니다. 이 마을에 거주세대가 많아요. 즉 거주생활 인프라가 편리하다는 거고요. 이런 비슷비슷한 형식의 근생이나 농막, 세컨 많지만, 자, 우리 매물 확실히 그들과는 좀 다릅니다. 태양광을 설치해서 난방비 부담을 줄였고요. 접근성 또한 장점이고요. 고속화도로 가깝습니다. 인근 시내 전철역 가까워 생활 인프라도 편리하고요. 자, 우리 매물 view 전망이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런 뭐 비슷비슷한 매물 많이 있을 수 있으나, 자, 전망 좋은 집 찾으신다면, 자, 우리 매물 와서 꼭 구경이라도 한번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서울 접근성 잠실 롯데 기준 52km 1시간 이내 거리, 인접시내 전철역 7km 10분 거리. 자, view 전망이 재산인 우리 매물, 매물 상세 내역 빠르게 살펴보고 현장 체감할 수 있는 필드 영상으로 안내 이어 가겠습니다. 대지 면적 237평, 임야 100평 포함입니다. 도로 지분 없고 알땅이에요. 그리고 건평 12평 단층이고요. 구조 일반 목구조, 방향 남동향, 난방은 전기, 수도는 지하수 사용합니다. 자, 용도는 이종 근생이에요. 주택 아니고요. 자, 그리고 준공일은 2021년 5월, 방수는 원룸 복층형입니다. 그리고 그 썬룸이 있고 외부 창고가 있어요. 그리고 지목은 대지와 임야 두 필지입니다. 자, 특징으로는 근생입니다. 주택 보유 해당 없고요. 자, 웅장한 조망, 영구 조망. 자, view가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태양광을 설치해서 난방비 부담을 대폭 줄였습니다. 그리고 물건지는 가평군 상면 덕현리, 녹수계곡 인근이에요. 주변에 계곡이 좋은 계곡이 가까이 많습니다. 그리고 접근성이 아주 우수하고요.
거주 편한 생활 인프라를 가지고 있어요. 거주 세대가 많습니다, 이 마을에. 그리고 임야 필지에 과수 텃밭으로 조성을 해놨어요. 지금 관리가 조금 안 돼서 잡초가 많이 무성하긴 한데 잘 관리돼서 과수원으로 적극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서울 잠실 52km 53분 거리, 인접시내 전철역 7km 10분 거리, 취득가 이하 2억 1천만 원에 급매로 거래하겠습니다. 자, 현장입니다. 자, 일단 집 앞 도로에서 바라본 전망이고요. 자, 들어오는 도로는 완만합니다. 자, 그리고 전용 주차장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약 대여섯 세대 더 있어요. 자, 우리 매물, 자, 계단을 통해서 올라와 보시면, 자, 잔디 정원 예쁘게 잘 가꾸셨어요. 잔디마당 예쁘고요. 자, 여기 뭐 비타민 나무, 그리고 각종 이런 꽃나무, 많진 않지만 구석구석 예쁘게 잘 관리하고 심으셨고요. 그리고 자, 우리 근생주택, 자, 우리 저 근생 주택이 아니고요, 근생 매물. 자, 여기 산 정상이 아니에요. 자, 마치 산 정상에 서 있는 듯한 이 웅장한 조망. 야, 이 조망 한번 와서 체감해 보시기를 적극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데크. 자, 이 전망을 보면서 여기서 차 한잔 하셔도 좋고 바베큐를 하셔도 좋고. 자, 남동향이에요. 남동향으로 이렇게 우수한 조망이, 이 조망이 참 재산인 우리 매물. 자, 아래 전용 주차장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는 진입로, 자, 이렇게 조성이 돼 있어요. 자, 이 마을이 아주 대저택이 많은 마을이에요. 큰 그 건축 면적이 큰 그런 대저택이 참 많은 그런 마을입니다. 자, 이유가 있겠죠. 그만큼 view가 좋고 전망이 좋고. 자, 우리 매물도 대지 237평, 도로 지분 없는 알땅 237평이에요. 물론 임야 100평 포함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외부 창고 있고요. 자, 전기, 태양광 설치해서 난방비 부담 많이 줄였습니다. 자, 정원 널찍하죠. 마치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자, 내부는 잠시 뒤에 들어가 보고, 일단 뒤에 임야 100평. 자, 지금 과수원, 과수나무, 뭐 사과나무, 대추나무 등 과수나무 많이 심으셨고, 물론 관리가 조금 안 돼서 워낙 바쁘시다 보니까 일 때문에 관리가 잘 안 돼서, 자, 요 라인이 지금 바로 뒤. 자, 이 한 구랑 텃밭으로 그 뒤쪽에 태양광 설치한 거 보이시죠? 텃밭 한 구랑 나오고요. 자, 이 지금 그 제가 뒤에 임야 그 과수 사과나무 심은 데서 서서 바라본 view입니다.
자, 그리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데크 공간 있고 썬룸 공간 있습니다. 마치 카페 느낌의 이런 썬룸 공간. 자, 여기서 식사를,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시면서 식사도 하시고 차나 바베큐도 하시고, 자, 이 카페 같은 공간에서 이 전망을, 이 풍경을 바라보시면서 뭐 마치 카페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자, 내부도 이거 우리 그 근생 이 본체 물건 특이하게도 목조입니다. 일반 목조. 자, 목조 주택이에요. 자, 목조로 된 근생 공간이 넉넉합니다. 자, 주방, 화장실, 네. 뭐 거주를 하시기에도 불편함이 없는 그런 공간이에요. 자, 정수기도 있고, 자, 이렇게 침대, 네. 그래서 주무실 수도 있고, 에어컨 다 돼 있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안에서도 바라보는 이 조망. 자, 이렇게 내부 외부 모두 살펴봤습니다. 현장 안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촬영 무료입니다. 영상 제작 또한 무료고요. 매물 접수, 중개 상담 언제든 좋습니다. 전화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아울러 가평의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다면 가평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 빠른 거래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은 부탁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